안녕하십니까, 엠알입니다. 오늘은 이 녀석, 이 애플워치를 꼭 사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어때요? 좀 궁금하신가요? 자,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이유입니다. 첫 번째 이유는 헬스 기능입니다. 사실 이 친구한테는 많은 헬스 기능이 있는데 혼자 뭐 달리기 하거나 운동하는 게 굉장히 힘들고 금방 지치잖아요. 근데 얘랑 같이 하면요, 뭔가 진짜 누군가랑 같이 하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조금 더 힘이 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막 뛰고 있을 때 지쳐서 조금 쉴라 그러면 얘를 한번 봅니다. 그러면 평균 시속 몇 킬로를 뛰었고 지금 몇 분 뛰었고 얼마나 이동을 했는지 다 나오기 때문에 뭔가 내가 운동하는 걸 지켜보고 있는 약간 코치 같은 느낌이 살짝 들기 때문에 혼자 운동해도 그렇게 뭐 외롭거나 금방 지치거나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운동할 때 조금 더 재미있게 할 수 있게 얘가 도와주고요. 그리고 또 이런 기능이 있어요. 한 시간 동안 그냥 가만히 제가 앉아서 무슨 업무를 하던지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갑자기 누가 손목에서 툭툭 쳐요. 그래서 뭐야? 하고 딱 봐요. 일어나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. 얘가 일어나래요 저한테. 아, 왜? 아, 나 바빠, 일해야 돼, 귀찮아. 근데 일어나래요. 그래야 건강에 좋대요. 그럼 뭔가 아씨 일어나라는데 한번 뭐 일어나 줄까? 귀여운데? 그러면서 이제 한번 딱 일어나요. 일어났다가 다시 앉습니다. 야, 냈다. 그럼 얘가 칭찬을 해줘 저한테. 어, 잘하셨습니다. 음, 그래, 고맙다. 고맙다 친구야. <laughs> 그래서 뭔가 칭찬도 해주고 알려줘요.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일어나라고. 그리고 갑자기 어느 날은 또 툭툭 쳐요. 그래서 아, 또 왜 귀찮게. 딱 보면 심호흡을 하래요. 심호흡을. 응? 심호흡을? 왜? 아니 뭐 심신의 안정을 갖다 주고 막 스트레스 지수를 뭐 줄여준다 뭐 이런데요. 음, 귀찮은데 그래도 내 건강을 위해서 자꾸 얘가 한 번씩 케어를 해주는 느낌을 받으니까 귀여워서라도 그냥 한 번씩 해줍니다. 어차피 내 건강을 위해서니까요. 해줘요 이렇게. 자, 그래서 해봐. 어떻게 하는 건데 저를 보고 따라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액정이 화면에 나와요. 자, 숨을 크게 들이키세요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 일 분 정도 하면 진짜로 뭔가 조금 안정되는 느낌을 받습니다. 이건 심리상이 아니라 진짜 호흡을 그렇게 하면은 심신의 안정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다. 어, 그래서 고마운 기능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다음으로는 얘가 주기적으로 제 심박수를 체크해요. 그래서 어떤 빈맥이나 서맥이 오래 지속됐을 때 저한테 알려줍니다. 야, 엠알, 너 지금 좀 이상한 것 같다? 너 심장이 지금 너무 천천히 뛰고 있어. 잠깐 그런 게 아니라 좀 오래됐어. 너 이상해. 병원 한번 가봐 라고 알려주고, 혹은 뭐 빈맥이 왔어요. 심장이 빨리 뛰어요. 뭐 운동하거나 이럴 땐 빨리 뛸 수가 있죠. 근데 그럴 때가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 갑자기 너무 빨리 뛰고 그게 오래 지속이 된다. 그럼 얘가 알려줘요. 왜냐면 그런 경우에 본인도 모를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그 어떤 젊으신 분들한테도 뭐 해당되는 기능이지만 나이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더 유용한 기능이 아닌가 어, 생각하고요. 항상 나한테 붙어 있으면서 내 건강을 케어해주는 어떤 동반자? 그런 게 생겼다. 어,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꼭 사야 하는 이유 첫 번째에 넣었고요.
두 번째는 알림 확인입니다. 이 애플워치를 끼고 있으면 진짜 웃긴 게 핸드폰을 자주 안 보게 돼요. 무슨 일을 하다가도 손목에 누가 툭툭 쳐요. 그럼 어 알림이 왔나 보다. 한번 손목을 싹 들어서 보면은 생각보다, 진짜 생각보다요, 어떤 쓸데없는 알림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그냥 확인만 하고 그냥 끝! 굳이 핸드폰 꺼내서 뭐 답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알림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도 애플워치 차기 전에는 몰랐는데 그런 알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한 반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, 그런 알림이. 그래서 그냥 확인하고 아, 그렇구나, 끝. 일상이 조금 더 편리해졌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, 중요한 알림을 절대 놓치지가 않아요. 사실 핸드폰 진동 모드를 많이 해놓고 쓰잖아요. 그러면은 중요한 전화나 중요한 문자, 뭐 카카오톡 이런 게 올 때가 있는데 그냥 진동이 안 느껴져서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모든 알림을 손목에서 톡톡 알림 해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 톡톡 살짝 건드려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막 불쾌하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그래서 톡톡 치면은 한번 보면은 와, 중요한 일이었다, 이거 놓쳤으면 큰일 날 일이다, 이런 것들 절대 놓치지 않는다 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서 두 번째 이유에 넣어봤습니다. 세 번째 이유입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액세서리 기능을 한다. 사실 시계가 액세서리 역할을 하는 게 크잖아요. 손목에 시계가 있을 때 없을 때 굉장히 크게 이미지가 바뀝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맨투맨 입고 있는데 사실 지금은 밴드가 하나예요. 원래는 제가 사십이 밀리미터짜리 애플워치를 쓰고 있다가 사십 밀리미터로 넘어와서 밴드 두 개가 호환이 안 돼요. 지금 애플워치 사 사십 밀리미터는 이전 모델 삼십팔 밀리미터와 밴드가 호환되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제가 밴드가 한 여섯 개 정도 있는데, 그러면 진짜 좋은 게요, 밴드 교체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그날의 내 분위기에 따라서 밴드를 바꾸면 전체적인 애플워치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액세서리 기능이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평소에 뭐 정장을 입거나 혹은 뭐 셔츠를 입을 때는 이런 밀레니즈 루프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리고, 뭐 맨투맨이나 혹은 운동하러 갈 때 이럴 때는 스포츠 밴드나 다른 밴드들이 조금 더 어울리고, 그리고 겨울에는 사실 가죽 밴드가 간지라고 할까요? 추울 때 이런 거 하면은 더 추워요. 아시죠? 열 전도가 굉장히 잘 돼서 우리 손목에 있는 열을 얘가 다 뺏어가서 공중으로 다 날려요. 그렇기 때문에 더 추워져요. 근데 가죽 밴드는 뭔가 가죽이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이 있고, 계절에 맞는 아이템들은 항상 있는 거니까요. 이건 물론 개인차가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 말씀드렸고요. 액세서리 기능이 굉장히 출중하다. 그래서 세 번째 이유로 뽑아봤습니다. 다음 네 번째 이유는요, 이 디스플레이 크기예요. 이 디스플레이 크기가 굉장히 커졌어요. 아시다시피 사십 밀리미터는 삼십오 퍼센트, 그다음 사십사 밀리미터는 삼십이 퍼센트가 커졌죠. 진짜 굉장히 커진 수치라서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끼는 건데, 얘로 뭘 보면 답답하지가 않아요. 그냥 이 디바이스의 디스플레이가 이전보다 훨씬 꽉 차 있어서 뭘 하든 어? 괜찮은데? 볼만한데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사실 그 전에 애플워치로는 이런 작은 화면에서 사진을 보는 건 좀 사치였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기능은 전혀 안 쓰고 그냥 알림 기능 이런 용도로만 사용했는데, 이제는 주식 어플을 봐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고, 실제로 느끼는 거는 이 디스플레이가 삼십오 퍼센트, 삼십이 퍼센트 커졌지만 그것보다 더 많이 커진 느낌을 받습니다. 왜냐? 이 디바이스의 액정이 꽉 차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솔직히 애플워치로 뭘 해도 딱히 무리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사야 하는 이유 네 번째로 뽑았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디자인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이유고 꼭 사야 하는 이유 중에서도 비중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왜냐? 디자인이 기가 막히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디자인 기가 막힙니다. 이게 색깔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도 꽉 차가지고 그냥 진짜로 어... 모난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. 심지어 뒷판도 너무 예쁘기 때문에 어디가 모난지 저는 아직까지는 못 찾고 있습니다. 혹시 찾으시는 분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디자인 같은 경우는 개인차가 있지만 이 네모난 디자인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거는 그냥 취향 차이고, 이 네모난 디자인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로 이 디자인을 봤을 때 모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웬만하면 없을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고요. 특히 골드 색상, 저는 한눈에 반했는데요. 진짜 예쁘고요. 골드 색상뿐만이 아니라 줄질이라 그러죠. 밴드를 바꾸는 거. 사실 가장 편한 거는 이 실버 색상이거든요. 그리고 조금 묵직한 느낌을 주고 싶다 라고 하면은 블랙 스테인레스를 선택하셔도 되고, 알루미늄과 스테인레스의 고급감의 차이는 진짜 많이 납니다. 그래서 나는 좀 고급스러운 시계를 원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돈을 좀 더 투자해서 스테인레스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, 그냥 나는 약간 스포티한 느낌? 뭐 학교 다니면서 뭐 차거나 일상복에 차고 다니는 그냥 액세서리 라고 생각하시면 알루미늄 모델도 추천드리는 게, 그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애플워치를 꼭 사야 하는 이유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고요. 근데 세상에 어떤 제품이던 완벽한 제품은 없습니다. 제가 앞서 다섯 가지의 큰 장점들을 말씀드렸지만 큰 단점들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애플 제품 판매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께 꼭 사야 하는 이유와 꼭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따로 보여드리는 것은 장점만 모은 거와 단점만 모은 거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어떤 감흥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영상을 비교해 보시고 본인의 비중이 좀 더 높은 이유가 있다면 그쪽으로 선택하시는 게 합리적인 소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를 도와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IT 크리에이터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조금이라도 흥미가 있었다 라고 하시면 여기 아래에 엠알 버튼 보이시죠? 이 버튼 누르시면 바로 구독되니까요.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엠알이었습니다.